거리를 다니다 보면 수많은 상가교회를 보게 됩니다. 재정과 인력의 어려움을 겪으며 전도를 이어가는 작은 교회 목회자들을 볼 때면 안타까움이 앞서는데요. 하지만 최근 작은 교회 목회자들이 서로의 교회를 섬기며 함께 협력하는 사례들이 곳곳에서 들려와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현장을 허성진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아침이나 낮에나 지친 사람들이 그냥 와서 편안하게 교회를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공간들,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간의 환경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한번 작업을 하고 들어오지도 1m 간격으로 해놓고 앞에도
평일 오전 작은교회 살리기 연합 이창호 목사가 천안에 위치한 예문침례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교회 이곳저곳을 세심히 둘러보는 이 목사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예, 이쪽은 밝은 톤으로 해서 하나로 뭐라도 지금 저분에게 해서 어떤 분이 기증을 했나 하니까 들어오다가 시선들이 자꾸 뺏겨요.
교회 인테리어와 전등 위치 하나까지 꼼꼼히 체크하며 코칭해주는 이 목사의 조언이 전인배 담임 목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합니다. 전 목사는 2001년 세워진 예문침례교회를 개척하고 꾸준히 전도에 힘써왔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예, 이쪽은 밝은 톤.
교회에 들어오는 성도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 않을 때, 열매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낙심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이사를 가거나 또 여러 가지 이동이 되는 경우에 또 차근차근 교회가 쌓아지다가 이렇게 몇 분씩 빠져나갈 때 그렇게 어려움이 많이 찾아오게 되죠.
홀로 힘겨운 시간을 견디던 전 목사는 4년 전 우연한 계기로 이창호 목사를 알게 됐고 이후 작은 교회 살리기 연합을 통해 도움을 받게 됐습니다.
200세대가 넘는 세대 굉장히 좋은 지역.
이론을 넘어 실제 목회 현장에서 마주하는 어려움에 관한 실제적인 조언이 전 목사 부부에게 많은 위로와 힘이 됩니다.
한 곳에 오래 있다 보면 지금 내 입장을 내가 잘 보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현장에 와서 환경적인 개선, 지역에 어울리는 어떤 분위기를 좀 같이 만들어 갈 때 성도들이 이곳에 와서 좀 더 기도하고 싶고 머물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만들어지거든요.
예문침례교회는 최근 작은 교회 살리기 연합과의 동역을 통해 의존적이고 수동적인 교회에서 자생력 있는 교회로 탈바꿈하게 됐습니다. 전 목사는 과거 홀로 목회하며 씨름해온 고민들을 동역자들과 나눌 수 있어 행복합니다.
여러 가지 정보들이 오감을 통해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서로 알고 정보가 오픈되어지는 과정이 됐기 때문에 그것에 있어서 저희들이 아이디어를 또 얻게 되었고요. 또 여러 가지가 연합하다 보니까 새로운 것이 창출되는 그런 기회도 되어져서 대단히 유익한 그런 도움이 저에게는 되고 있습니다.
전도 방식도 이전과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전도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호떡, 붕어빵은 인근 주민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전도에 참여하는 예문침례교회 성도들 또한 기쁘긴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지만을 나눠주며 복음을 전하던 과거와 달리 음식을 매개로 맺어진 지역 주민들과의 유대관계는 무더운 날씨지만 성도들을 꾸준히 전도의 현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작교연 이창호 목사는 예문 침례교회와 같이 복음을 위해 달려가는 형제교회를 방문할 때면 마음이 뿌듯합니다.
작은 교회지만 아담에서 이 지역의 아파트의 세대들이 편안하게 들어오면서 나가면서 기도하고 싶고 저 교회 한번 들어가 보고 싶고 저 교회가 궁금하다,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는 것도 굉장히 전도의 중요한 전략이라고 보거든요.
보이지 않는 후원의 손길과 기도로 예문 침례교회는 당초 설립 목표인 반경 10km 내 복음화를 위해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허성진입니다.